새벽 공기는 아직 여름밤의 열기를 품고 있었지만 그 열기와는 달리 진해성의 몸은 얼음처럼 굳어 있었다. 마라톤처럼 이어진 녹화와 행사 스케줄을 끝내고 간신히 집에 도착한 시간이 새벽 한 시, 셔츠 단추 하나 풀 여력도 없었던 그는 현관을 지나 거실 소파에 그대로 쓰러지듯 몸을 던졌다. 현관 센서 등이 마지막 힘을 내며 한번 깜빡이고 꺼진 뒤 집안은 텅 빈 경기장처럼 고요했다. 피로가 파도처럼 덮쳐오며 의식이 까마득해지는 찰나, 삐빅삐빅 전자 도어록이 입력음을 토해냈다. 귀를 의심한 그는 꿈인지 생시인지 판단도 서지 않은 채 심장이 요동치는 것을 느꼈다. 잠긴 문에서 나는 소리라는 단어만으로도 아찔한 상상이 순식간에 뇌리를 스쳤다. 누군가 집 비밀번호를 알고 그것도 이 시간에 단단히 마음먹고 들어오려 한다면? 정적 사이사이로 들리는 숫자 버튼 누르는 소리는 심장박동과 얽혀 기묘한 불협화음을 이루었다. 그 짧은 순간이 마치 영화의 슬로모션처럼 늘어지며 그는 숨소리를 죽이고 소파 등받이를 빠져나와 벽을 타고 현관 쪽으로 다가갔다. 만약 문이 열리면 휴대폰 조명으로 상대를 놀라게 할까? 아니면 스튜디오 소품으로 가져온 소형 기타를 들고 위협할까? 상상은 계속 위험한 방향으로 뻗어나갔다. 툭 하고 디지털 도어락이 잠금 해제를 알리는 낮은 소리를 내며 문이 밀려 들어왔고 순간 진해성이의 어깨가 솟구쳤다. 하지만 다음 장면에 등장한 얼굴은 칼바람 같은 긴장을 순식간에 녹여버렸다. 가사실에서 수없이 마주했던 그 익숙한 미소, 동료 가수 에녹이었다. 두 남자는 동시에 한숨을 내쉬며 민망한 웃음을 터뜨렸다. 서로 도둑이 아니라는 사실만으로도 온몸이 풀리는 기분이었다. 에녹은 아직도 땀방울이 맺힌 이마를 손등으로 훔치며 급히 상황을 설명했다. 형, 우리 집 정전에다 단수까지 겹쳐서 완전 난리야. 샤워도 못하고 냉장고도 꺼져 버렸는데 새벽이라 호텔도 꽉 찼더라고. 그래서 형집 비번 생각나서 그냥 말을 얼버무리며 고개를 숙이는 동생에게 진해성이는 억지로 돌려 웃었다. 그래도 전화 한 통은 할 수 있잖아. 심장 멎는 줄 알았어. 그러면서도 그는 곧장 손끝으로 에녹의 어깨를 토닥이며 실내 슬리퍼를 건넸다. 매니저도 팬들도 없는 새벽 감성 속에서 두 사람의 몇 마디는 기계음처럼 딱딱하지 않고 오래된 엘피처럼 따뜻하게 울렸다. 거실 조명이 노랗게 번지며 두 사람의 그림자를 바닥에 길게 늘어뜨렸다. 고요 속에서도 에어컨 팬이 도는 후우 소리와 함께 커피포트에서 물이 끓기 시작했다. 진해성이는 선반에 먼지 쌓인 히비스커스 티백을 꺼냈다.
이거 예전에 팬이 준 건데 아직 유통기한 안 지났겠지. 농담을 던지니 에녹은 형, 우리 둘 다 위장 강해. 지방 행사 뷔페도 잘 견디잖아. 라며 맞받아쳐 씩 웃었다. 잠시 후 붉게 우러난 차향이 퍼지며 집안 공기가 금색 카페처럼 변했다. 소파 맞은편 벽걸이 티비가 가만히 검은 화면을 보여주는 사이 두 사람은 각자 컵을 들고 오늘의 무용담을 풀어놓기 시작했다. 진해성이는 하루 열두 시간 넘게 이어진 촬영장에서의 엔지 지옥을, 에녹은 대기실에서 겪은 기자들의 끈질긴 질문을 웃음 섞어 털어놨다. 어느새 시간은 새벽 두 시 반을 넘어가고 있었지만 평소 스케줄에 쫓겨 제대로 수다 떨 기회가 없었던 두 사람에게는 오히려 선물 같은 호흡이었다. 창밖거리에는 택시 한 대도 보이지 않았고 네온사인 대신 가로등 불빛만이 도로를 흐릿하게 비췄다. 이야기는 자연스레 옛 시절로 이어졌다. 연습생 시절 서로에게 처음 보컬 화음을 맞춰줬던 기억, 무명 시기에 리허설 끝나고 편의점 삼각김밥을 나눠 먹으며 언젠가 우리도 메인 무대 선다며 다짐했던 밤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진해성이는 입모양으로 노래 훅을 흥얼거렸고 에녹은 공기가 울릴까봐 손가락으로 리듬을 두드렸다. 팬들은 두 사람이 방송에서 보여주는 호흡이 카메라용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이런 새벽의 기억들이 모여 오늘의 케미를 만들었다. 불현듯 진해성이는 어깨를 흔들며 웃어 보였다. 아, 너 기억나. 우리가 첫 음악방송 출연했을 때 귀에 꽂은 인이어가 안 들려서 음이탈 났던 거. 에녹은 고개를 끄덕이며 손바닥으로 얼굴을 반쯤 가렸다. 그때 아직도 짤 돌아다녀. 댓글에 경혼 가출이라고. 둘은 한참을 박장대소했고 소파 시트가 바스락거리며 쿵쿵 울렸다. 얼마나 지났을까? 진해성이는 탁자 위 휴대폰 화면이 어둠 속에서 번쩍이는 것을 보고는 시간에 새삼 놀랐다. 새벽 세 시 사십 분, 이러다 우리 또 밤새운다. 그는 허리를 펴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에녹은 두 손으로 머리칼을 뒤로 넘기고는 웃었다. 형, 내일 스케줄 몇 시? 일곱 시 반 출근. 나는 아침 라디오 녹음 여덟 시. 둘 다 한 번에 입꼬리가 축 늘어졌지만 동시에 또 웃음이 터졌다. 웃기지도 않은 악순환의 웃음이 나올 때 그게 진짜 친구 사이 아니겠는가. 결국 진해성이는 에녹에게 세면 티셔츠와 트레이닝 팬츠를 건네며 샤워하고 내가 소파 침낭 쓰고 자, 알람 두 개 맞춰라 했다.
에녹은 고개를 끄덕이며 욕실로 향했고 진해성이는 방 불을 끄며 마지막으로 거실을 돌아봤다. 소파에 놓인 두 컵의 찻잔이 희미한 조명 아래에서 은은하게 빛났다. 그 순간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무게감이 풀리는 걸 느꼈다. 그래, 심장 멎는 줄 알았지만 결과적으론 괜찮았어. 그렇게 두 사람은 각자의 공간에서 새벽 네 시를 넘기며 잠에 빠져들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아침 여섯 시 반, 알람벨보다 먼저 주방에서 나는 찰칵, 달걀 깨는 소리가 집안을 깨웠다. 진해성이는 눈꺼풀을 겨우 들어 올리며 시계를 봤다. 꿈인가 싶었지만 곧 달콤한 냄새가 콧속을 찔렀다. 토스트가 구워지는 향기였다. 방문을 열자 앞치마를 둘러맨 에녹이 팬을 흔들며 형, 스페셜 브런치 준비 완료 라고 외쳤다. 달걀 스크램블, 식빵 토스트, 그리고 전날 뜯다 남은 딸기잼까지 재료는 단출했지만 마음만은 호텔식 조식을 뛰어넘었다. 어제 놀라게 해서 미안. 대신 아침은 내가 책임질게. 진해성이는 머쓱하게 웃으며 다가가 양손으로 머그컵을 감쌌다. 따뜻한 김이 올라오는 커피를 한 모금 들이킨 뒤 그는 이 상황이 꽤 괜찮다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다. 도둑이라 착각했던 불안이 이렇게 아침을 차려주는 친구로 역전되다니 예능 작가도 못 쓸 반전 시나리오 아닌가? 둘은 식탁에 마주 앉아 빵을 뜯으며 오늘 스케줄을 맞춰보기 시작했다. 형, 오늘 무대 의상 컨셉 뭐야? 빈티지 밀리터리랬지. 네가 좋아하잖아. 그럼 나도 라디오 스튜디오 입구에서 형 스타일 칭찬 좀 해주지. 이런 농담으로 가득한 대화는 바쁜 삶 속 잠깐의 오아시스였다. 그날 오후 두 사람이 각자 현장으로 향하자마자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에는 샵사인 진해성 이새벽소동 샵사인 에녹우정 폭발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올라오기 시작했다. 팬들은 도둑인 줄 알고 심장 철렁했다니 영화 같다. 둘 사이 너무 훈훈해서 피곤도 잊었다. 진해성이 씨, 다음엔 꼭 비밀번호 바꾸세요. 같은 댓글로 사건을 뜨겁게 달궜다. 일부 팬은 에녹이 만든 자취생표 호텔 스크램블 레시피를 공유하며 새벽 우정 브런치 챌린지를 열기도 했다. 방송국 로비에서도 스태프들이 거제 그거 기사 떴던데 하고 장난 섞인 인사를 건넸고 매니저는 위기 대응 자료라며 두 사람의 새벽 셀카를 공식 팬카페에 올려 분위기를 달궜다. 언론사 문화부 기자들은 진해성 에녹, 찐친 인증 사건의 전말이라는 제목으로 훈훈함과 스릴을 한 번에 잡는 온라인 기사를 연이어 내보냈고 댓글에는 시트콤으로 만들어도 재밌겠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어쩌면 팬들이 기대하는 건 화려한 무대의 힘찬 고음뿐 아니라 이런 일상의 진솔한 에피소드인지도 모르겠다.
진해성이는 녹화 대기실에서 잠깐 눈을 감으며 어제 밤 상황을 머릿속에 재생했다. 삐빅삐빅 문이 열리던 순간 자신이 얼마나 겁을 먹었는지, 또 그 공포가 친구의 얼굴 하나로 얼마나 빠르게 사라졌는지를 떠올리며 미소 지었다. 한편 에녹도 라디오 부스 안에서 어제 형 집에서 잤다는 말 한마디로 디제이를 깜짝 놀라게 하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고 있었다. 라디오 청취자들은 실시간 문자로 우리 동네도 정전인데 형네 집 주소 좀 같은 장난 메시지를 보내며 스튜디오를 달궜다. 그날 밤 각자의 숙소로 돌아온 두 사람은 카톡으로 다시 짧은 메시지를 주고받았다. 비밀번호 오늘 바꿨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 알려줄까? 형, 이제는 미리 전화할게. 근데 브런치 컵밴드 소서 세트 하나 사놓으셈. 서로 다른 공간에서 같은 농담을 주고받는 이 평범한 대화가 스케줄로 꽉 채워진 일상 속에서 그들에게 가장 큰 에너지라는 걸 두 사람은 잘 알고 있었다. 얼마나 큰 무대에서 함성을 받아도 결국 마음을 편히 내려놓을 곳은 초인종 대신 비밀번호 네 자리로 열리는 집, 그리고 그 집을 비밀번호처럼 알고 있는 단 한 사람의 친구일 테니까. 때로는 도어록 한번 삐끗한 소리가 우정을 증명해주기도 하고 계획에 없던 새벽차 한 잔이 하루를 버티게도 한다. 그래서 팬들은 두 사람이 다음 무대에서 어떤 고음을 뽑아낼지뿐 아니라 다음엔 또 어떤 심장 멎는 반전으로 모두를 놀라게 할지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진해성이와 에녹, 이 두 사람은 오늘도 각자의 스케줄표 한 구석에 새벽에 들이닥치기 금지 라는 포스트잇을 붙여놓은 채 또 다른 하루를 노래하러 떠난다. 친구라는 가사는 어디에도 적혀있지 않지만 노래 끝 숨소리와 숨소리 사이에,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무대 뒤편에, 그리고 새벽 네 시 침묵 속 도어록 버튼음 사이에 언제나 살포시 자리하고 있다.